100세 시대의 첫 주역이에요. 100세를 이분들이 처음으로 여는 세대들단 말이에요. 근데 재밌는 것은 9988234를 통해서 여러분 요즘에 이분들의 건강을 많이 증진시킵니다. 저 뜻이 뭡니까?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, 3일 아프다가 죽자. 그 의미가 뭐예요? 그러니까 어째 건강하게 살자 그래. 그게 행복한 일입니까? 따라합시다. 잘 살다가 제발 돈 쓰지 말고 아프지 말고 밥만 잘 먹고 칵 죽어보시오. 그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. 정확하게 여러분이 행간의 의미를 좀 읽어보세요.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 90살에 죽으면 80에 죽기 10년 동안은 절반 이상을 아프다가 가는 것이 통계. 그리고 죽기 3년, 88, 89, 90, 이 3년 안에는 매 인생이 근검절약의 대명사인 분들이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병원에서 모든 평생 의료비의 무려 50%를 3년 안에 쓰고 돌아가십니다. 그러니까 이것이 본인한테도 손해지만 가족들한테도 큰 부담이에요. 그러니까 이럴 바에는 어르신들 집에서 며느리나 아들 속 썩이지 말고 나와서 노시라는 거예요. 어디로 나와라? 경로당이나 복지관이나 이런 데로 나오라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이 세대가 뭘 해? 경제활동을 하려면 얘네들을 떨쳐야 돼. 얘네들을 어디로 보내요? 이 어린아이들을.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이나 학교로 보내야 이 여성들이 경제활동을 하든 자기 생활을 하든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 어르신 70에서 80을 모셔야 되는 이 베이비 부머 세대들이 50, 60대가 자기 활동을 하고 싶은데 누구 때문에? 80, 90 노인들한테 발목 잡혀 못한단 말이에요. 똑같아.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활성화된 것처럼 경로당이나 노인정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50, 60대가 좀 더 자유롭게 자기 활동을 할 수가 있다. 맞아요, 맞아요. 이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려면 이분들을 아프게 요양원이나 병원으로 가지는 게 아니라 건강하게 살게 하려면 이게 필요해요. 98 이상. 그래서 저기에서 운동, 체조, 요가, 노래, 웃음 등을 통해서 기쁘고 즐겁게 만들어주는 문화가 형성돼야만이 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.